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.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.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하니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. 아멘. 할렐루야. 네, 오늘 목요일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 모두에게 주님의 은혜가 늘 언제나 항상 풍성하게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네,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내용을 통해서 우리 또 이렇게 세 가지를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데, 오늘 이 새벽에도 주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저 여러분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음성 듣게 되는, 듣게 되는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예, 오늘 본문 삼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는데요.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. 예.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었다. 한 명도 없었다. 이런 말씀이 나오게 됩니다. 엔아이브이 성경이나 새번역 성경에 보니까, 그런데 원어의 의미도 마찬가지고요. 꼭 재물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재물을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내가 소유하고 있는 것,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것, 전부를 다 가리키는 거예요. 꼭 어떤 물질이나 재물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지금 내가 갖고 있고 누리고 있고 나에게 주어진 모든 것들을 여기서 다 전부 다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. 그렇습니다. 오늘 우리가 첫 번째로 알아야 될 것은 현재 내가 누리고 있는 것들, 나에게 주어진 것들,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, 물질, 건강, 생명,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? 전부 다 이게 누구 것이라고요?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인 줄로 믿습니다. 내 게 아니라, 내 것이 아니라 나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고 그것이 은혜이고 선물이라는 것입니다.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날 때에도 그때의 모습을 생각해 보면은 빈손으로 오지 않았습니까? 태어나지 않았습니까? 아무것도 단 하나도 가지고 온 게 없어요.
마찬가지 이 땅을 떠나갈 때 될, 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. 아무것도 가지고 갈 수가 없어요. 전부 다 내려놓고 빈손으로 왔다 빈손으로 가는 인생인데, 다시 말하면 이 땅에서 우리가 얻게 되고 누리게 되고 갖게 되고 는 것들이 전부 다 사실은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이다. 이게 오늘 첫 번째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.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고 생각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. 내 게 아니라는 거예요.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? 꼭 내 건, 내 거인 것처럼 생각하고 그게 그런 생각으로 살다 보니까 거기에 너무나 집착하고 몰두하고 그것을 위해서만 몸부림치고 괴로워하는 때가 참 많이 있지 않습니까? 그 위대한 정말 지식이 많고 지혜왕이었던 이 솔로몬도 전도서의 말씀에 보니까 삼 장 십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 텐데, 시작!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. 아멘. 우리가 먹고 마시고 수고하고 오늘도 이렇게 열심히 또 일할 수 있는 것, 예배드릴 수 있는 것, 전부 다 기뻐하는 것, 누군가 대화하면서 감격하고 감사하는 것, 전부 다 낙을 누리는 것, 수고하는 것, 먹고 마시는 것, 이건 결국에 요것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선물이다. 여러분, 선물은 당연한 게 아닙니다. 누가 나한테 선물 줬을 때 당연하게 생각하고 그렇게 여기면 안 되죠. 예. 아, 나를 특별하게 생각하는구나. 이 사람이 나를 생각하는구나. 나를 귀하게 여기는구나. 그래서 선물 아끼지 아끼는 마음이 있구나. 당연한 게 아니라는 것이죠. 마찬가지입니다. 오늘도 우리가 이렇게 되는 것들 전부 다 나에게 하나님께서 나를 너무나 특별하게 생각하시고 사랑하시고, 할렐루야, 아끼시고 눈동자처럼 지켜주시는 그 은혜가 있기 때문에 선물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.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도 누군가 함께 만나서 식사를 한다든지 대화를 한다든지 또 가족이 얼굴을 본다든지 또 직장에서 사업장에서 시간을 보낼 때에도 아, 이게 당연한 게 아니구나. 오늘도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이구나. 믿으시길 바랍니다. 그래서 오늘 이것이 첫 번째고요. 예전에 제가 극동방송을 이렇게 들어봤는데, 듣게 되었는데 어떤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. 우리가 오른손도 있고 왼손도 있어야 되지만 우리 믿는 성도는 한 개의 손이 더 있어야 된다. 아시죠 다? 무슨 손입니까? 겸손.
왼손 오른손만 있어서는 안 된다. 이건 내 힘으로 가는 거고 한 가지 손이 더 있어야 된다. 그게 바로 겸손이다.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항상 겸손해야 된다. 내게 아니기 때문에, 전부 다 나에게 주신 것이기 때문에, 전부 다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야 되고 교만하면 안 되고 내 모든 것이 전부 다 주님 것입니다. 믿음으로 겸손하게 고백하면서 인정하면서 살아야 된다. 그런 말씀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. 그렇습니다. 우리는 절대로 내일 일을 알지 못합니다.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아시는데 언제 어떻게 무슨 일이 나에게 다가올지 아무도 모르는데 우리는 늘 항상 주님 말씀 앞에서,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주님 바라보고 말씀을 순종하고 주님 뜻대로 살아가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두 번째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주님의 사명을 내가 감당할 때에 주님께서 나에게 내 모든 부족한 것들을 은혜로 채워주신다는 것입니다. 부족한 부분들이, 연약한 부분들이 채워진 다음에 감당하는 게 아니라 먼저 내가 환경 조건 안 되지만, 자격 조건이 없지만 주님 위해서 사명 감당하는 그 길 걸어갈 때 내가 구하지 아니한 모든 내 부족한, 부족한 부분들, 연약한 부분들을 주님께서 채워주신다. 우리 본문 말씀 삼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. 시작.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. 아멘. 자, 큰 은혜를 받아 그 이전에 뭐가 있었습니까? 큰 권능으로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. 그 다음에 이어지는 내용이 그 중에 그래서 가난한 사람이 없게 되고 밭과 집 있는 사람을 다 이런 것들을 팔아서 이렇게 사도들의 발 앞에 두었다, 이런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. 예수님의 부활을 이들이 증언하는 그 사명을, 증인의 사명을 감당할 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 사도들이 가난한 사람이 없게 해주시고 또 그 증인의 사명도 잘 감당할 수 있게 해주셨다, 이런 내용인데, 여기서 이 가난한 사람이 없다, 원어의 의미를 보거나 다른 성경 번역본에 보면은 좀 다르게 번역을 했는데, 이거는 꼭 가난에서만 벗어난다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. 빈곤에서 벗어나서 부유해진다, 꼭 이것만을 의미하는 건 아니에요. 이것도 있지만 더 큰 의미가 있는데, 그게 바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해주시겠다. 할렐루야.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해주시겠다. 이게 진짜 의미입니다. 꼭 물질로만 채워주겠다 그런 의미가 아니라, 내 우리가 얼마나 부족한 인생입니까? 단점이 많고 허물이 많고 죄가 많은데 내 모든 부족한 부분들, 연약한 부분들을 다 채워주시겠다, 그런 의미라는 것이죠.
저는 이 표현이 더 좋더라고요. 꼭 가난에서만 벗어나는 게 아니라, 물론 그것도 있지만 내 연약한 부분들, 약점들, 부족한 부분들 너무 많잖아요. 전부 다잖아요. 사실 막 너무나 많이 부족하잖아요. 그런데 그런 것들을 주님께서 어떻게 해주신다고요? 채워주시겠다. 내가 할 수 없는 내 약점, 단점, 부족한 점들, 연약한 부분들을 내가 할 수 없지만 주님의 사명 감당하면은 주님이 대신 채워주시고 그것을 공급해 주시겠다. 믿으시길 바랍니다. 복, 그래서 여기서 보는 게 환경 조건이 좋지 않아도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, 십자가 지는 마음으로 주님의 일을 그 사명 감당하면서 십자가의 그 길 걸어가면은 이 세상의 모든 복들, 부족한 것들 다 채워주시고 공급해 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우리 인간이 얼마나 너무나 부족하고 연약한 존재입니까? 다 누구나 부족해요. 완벽한 사람 없습니다. 대통령이 할아버지라도 다 부족하고요. 하버드 대학 나와도 다 단점이 있고요. 죄와 허물이 있습니다. 하나님 앞에서는 다 똑같은 죄인입니다. 아무리 높으면 얼마나 높겠습니까? 아무리 돈이 많으면 뭐 얼마나 많겠습니까? 다 그런 사람들도 보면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그들만의 부족한 부분들, 아파하는 모습들, 괴로워하는 부분들이 있는 거예요. 그러한 것들을 내 힘으로 내가 노력하고 해결하려고 한다면 너무나 괴롭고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나 가장 완벽하시고 가장 위대하시고 가장 능력이 많으신 우리 주님께서 내 부족한 모습과 연약함을 주님께 맡겨드리면은, 할렐루야, 주님께서 내 대신 내가 할 수 없는 그 부분 채워주시고 공급해 주신다. 힘과 능력을 주신다. 그러한 사실을 믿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내 죄의 문제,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함 받는다. 죄사함 받는다. 그것도 믿어야 된다는 것이죠. 그래서 오늘 중요한 것은 성탄절에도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셨지만 이 세상에 다 좋은 건 나에게 있어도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 하시지 않으면은 아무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. 오히려 그런 상황 가운데서는 가지면 가질수록 더 무하고 더 공허함이 밀려올 수밖에 없습니다. 끝없는 욕심 때문에 결국에는 죄와 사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나 세상의 모든 것이 지금 나에게 없을지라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, 할렐루야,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은 세상 조건 환경 안 좋고 다 없을지라도 그 주님으로 말미암아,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나에게 공급해 주시고 부족한 부분들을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.
우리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너무나 잘 알지 않습니까? 같이 읽어보겠습니다. 시작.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. 아멘. 다시 한번요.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. 아멘. 그렇습니다. 내게 부족함이 없다. 이 고백이 어떻게 나옵니까? 불가능한 고백입니다. 하지만 앞에 여호와가 나의 목자가 되주시면은, 할렐루야, 여호와가 나의 목자가 되어주시면 이 앞에 이것밖에 없습니다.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. 이 고백이 나오기 위해서는 다른 것이 앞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. 오직 가장 위대하시고 모든 것이 다 소유자가 되시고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실 수 있는 여호와가 나의 목자 되실 때, 그때 다윗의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될 줄로 믿습니다. 자, 세 번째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세 번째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삼십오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시작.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. 아멘. 삼십육 절 삼십칠 절도요. 시작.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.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하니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. 아멘. 세 번째로 우리의 세상의 모든 것들을 내 발 앞에 내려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. 오늘 삼십오 절과 삼십칠 절에 보니까 이 두 번 반복해서 사용한 표현이 있습니다. 성경에서 두 번 반복해서 표현을 한다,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. 괜히 그렇게 막 쓴 게 아니라, 뭐 부족한 부분을 채우기 위해서 쓴 게 아니라 강조하려고 썼는데, 오늘 보니까 삼십오 절과 삼십칠 절에 보니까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, 이 표현이 두 번 반복이 됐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? 그들이 지금 집과 밭을 팔아서 그 값을 사도들의 발 앞에 두었다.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? 여기서 말하는 이 재물, 값은 꼭 그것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아까도 말했다시피 이 세상에 인간이 추구하는 모든 것들, 물질, 권력, 명예, 쾌락, 욕망, 이 모든 것들을 다 의미하고 있는데, 다시 하나 말하면은 그 모든 것들이 있어야 될 위치가 어디 있냐, 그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. 그게 바로 내 발 앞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. 할렐루야. 세상의 물질, 권력, 명예, 탐욕, 욕심, 쾌락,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내 발 앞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두 번이나 반복해서 강조하면서 사용했던 것입니다. 기록했던 것입니다. 자, 그런데 반대로 이러한 것들이 내 발 앞에 있어야 되는 그 위치에 있지 않고 내 머리 위에 있게 되면 어떻게 되냐? 돈이나 권력이나 명예가 내 발 앞에 있어야 되는데 내 머리 위에 있게 되는 순간 그거의 지배를 받게 되는 거예요. 물질이 내 발 앞에 있어야 되는데 내 머리 위에 있게 되면은 물질의 노예가 되는 거예요. 권력의 노예가 종이 되는 거예요.
그래서 그 위치가 중요하다는 거예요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우리는 이러한 것들이 내 발 앞에 있어야 되고 내 머리 위에는 오직 예수님, 할렐루야, 예수님만이 내 머리 위에 계셔서 그 예수님의 인도하심 따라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. 참된 믿음의 사람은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믿고 신뢰하며 주님을 내 머리 위에 모시고 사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의 영의 지배를 받고 하나님의 통치하심과 인도하심 가운데 살아가는 거룩한 주의 백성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. 그 어떤 사람도 권력도 수많은 물질도 내 머리 위에 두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. 내 발 앞에 두어야 된다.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내 머리 위에 그분이 계셔서 때를 따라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모두가 승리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우리 마태복음 육 장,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. 시작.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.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. 아멘. 그렇습니다. 재물, 물질뿐만이 아니라 우리 이 세상이 추구하는 모든 것들, 인간이 탐하고 욕심부리는 그 모든 것들이 있어야 될 위치가 어딥니까? 내 발 앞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. 근데 중요한 것은 이것이 내 발 앞에 있는데 가만히 있지 않는다는 거예요. 계속해서 위로 올라오려고 한다는 거예요. 내 머리 위로 올라오려고 한다는 거예요. 발 앞에 있어야 될 것들이 내 머리 위로 올라와서 나를 자꾸만 지배하려고 하고 나를 유혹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예전에 오늘 이 본문과 관련된 어떤 목사님의 책을 읽어봤는데 그분이 그러더라고요. 그런 말씀을 거기에 그렇게 적어 놓으셨는데, 내 발 앞에 있지만 그것을 가만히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이러한 것들의 유혹이 자꾸만 올라와서 내 머리 위로 올라오려고 할 때 어떻게 되냐, 내가, 바, 내가 발로 계속 밟아야 된다는 거예요. 꾹꾹 눌러 밟아야 된다는 거예요. 발 앞에 있는 내 모든 이 세상의 물질, 명예, 권력, 쾌락, 탐욕들, 욕망들이 자꾸만 위로 올라오려고 할 때마다 발 앞에 두고 그것을 밟아야 된다는 거예요. 못 올라오게 그 유혹을 뿌리치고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발로 밟아야 된다. 그런 이야기를 본 적이 있습니다. 그리고 오직 예수님만이 내 머리 위에 계셔야 된다. 할렐루야. 자, 근데 그분이 그 마지막에 결론이 이거였습니다. 예수님이 내 위에 머리 위에 계시면은요, 그냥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의 인격과 성품과 은혜가 아래로 쭉 흘러내려온다는 거예요.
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예수님의 그 정신과 생각과 마음과 성품과 인격이 쭉 아래로 흘러내려온다는 거예요. 어디까지? 내 발 앞에 있는 물질까지, 재물까지. 여러분, 물질이 나쁜 게 아닙니다. 물질은 우리가, 재물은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는데 없어서는 너무나 안 되는 중요한 것입니다. 돈이 있어야 됩니다. 돈 자체가 나쁜 게 아니에요. 근데 그 돈을 어디에다가 내 마음에 위치해 두느냐, 이게 중요하다는 것이죠. 내 발 앞에 있냐, 내 머리 위에 있냐. 그래서 내 발 앞에 있는 물질이 내 머리에 계신 예수님의 그러한 은혜가 쭉 아래까지 물질까지 흘러가면요, 이 물질이 나쁜 의미로 사용되는 게 아니라 이 물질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, 할렐루야, 하나님의 귀한 일들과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을 도와주는데 선하게 하나님께서 사용하신다는 거예요. 그런 얘기를 적어 놓으신 것을 봤습니다. 그래서 결국에는 그 사람이 예수님의 삶의 모습을 닮아간다. 내 머리에 계신 예수님의 성품과 인격과 생각과 삶의 모습이 아래로 쭉 흘러내려와서 내 발 앞에 있는 그런 것들까지 다 전해져서 결국에는 내가 완, 온전히 부족하지만 예수님 닮아가는 그런 인생으로 조금씩 조금씩 변해간다. 그런 글을 본 적이 있습니다. 바라옵기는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그래서 우리가 물질의 노예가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물질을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선하시기에 좋은 것으로 사용하여서 그 물질을 통해서 죽어가는 이웃의 영혼을 살리고, 할렐루야, 교회를 교회가 또 교회를 위해서, 하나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그 물질이 사용되어질 때에 이 물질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죽어가는 영혼이 살아나는 그러한 놀라운 귀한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. 자, 오늘 우리가 함께 세 가지를 나눴습니다. 첫 번째는 내가 소유하고 있는 모든 것들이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혜이고 선물이다. 두, 두 번째로 내가 먼저 주의 일 감당하고 사명 감당할 때 내 모든 부족한 부분들 주님이 채워주신다. 세 번째로 이 세상이 추구하는 모든 것들을 내 앞에, 발 앞에 두고 내 머리 위에는 오직 예수님만 계시는데 그 예수님의 모든 것들이 아래까지 흘러내려와서 결국에는 내가 이 물질도 모든 것들도 하나님의 영광 위하여 존귀하게 사용되어진다. 이 세 가지를 함께 나눴는데 우리 모두가 오늘 이 세 가지를 또 잘 기억해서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 주님 보시기에 내 마음에 합한 자라 칭찬받고 인정받고 하나님께 기쁨 드리는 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